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카카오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자, 일단 카카오 우리는 좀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부분, 그리고 승부를 좀 봐야 되는 부분, 어떤 포인트를 좀 둬야 되는지 여기서 다시 한번 좀 짚어드릴 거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 영상에서 무료 추천주를 굉장히 많이 드렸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핵심적인 것만 좀 짚고 넘어가고 또 모아갈 종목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브리핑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저번 주 시장 자체를 놓고 보면은 굉장히 좀 춘추 전국시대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좋은 말로는 빠른 순환매가 난무했던 한 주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다음 주도 좀 비슷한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추세를 만드는 섹터랑 단순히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섹터, 분명히 기준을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기준을 못 잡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셔가지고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포인트적으로 놓고 보시라고 했던 부분, 대형주 그리고 실적이 좋은데 저평가받고 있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뭐 어줍지 않게 단타치지 마시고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자, 목표가까지 가는 부분, 자, 보세요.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 너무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딱 상승이 나오고 난 다음에 기간 조정 그리고 가격 조정 끝내고 쌍바닥 찍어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저라면은 좀 같이 매수하시고 싶을 것 같아요. 자, 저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어떤 거냐, 기간 조정 끝내고 가격 조정 끝내고 기간 조정 끝내고 이제 쌍바닥을 찍고 들어가는 그 종목, 바로 더존비즈온이었다라고 보면은 여러분들, 자, 6월 8일 영상이에요. 6월 8일 날 여러분들한테 자, 이렇게까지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서 자, 실적은 잘 나오는데 저평가 받고 있고 여기서 상승이 나오고 난 다음에 가격 조정 그리고 기간 조정 이런 식으로 나오는 저평가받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92,000원까지 갔다라고 보면은 여러분들 지금 시장 포인트 어디에 놓고 봐야 되는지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우리가 좀 1% 2%를 먹더라도 좋은 거 먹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뭐 짜파게티에 뭐 밥 비벼 먹고 이런 거 말고 소고기나 뭐 스테이크 이런 것들 먹자, 1% 2%를 먹더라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결국에는 뭐 여러분들 여기서 증명이 또 됐죠. 뭐 더존비즈온 8만원대 뭐 뒤늦게 사신 분들 뭐 분명히 뭐 추천을 한 사람들은 있겠죠. 근데 8만원, 80,500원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던 부분, 자, 여기서 보시면은 더존비즈온 80,500원 이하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8만원대에서 추천을 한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제가 봤을 땐 저밖에 없어요. 그만큼 저처럼 집요하게 종목들 다 훑어보고 뜯어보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이런 거는 솔직히 인정받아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laughs> 자, 자꾸 그렇기 때문에 나오는데, 아, 이게 그렇기 때문에 말고도 좀 다른 멘트를 쓰고 싶은데 이게 입에 자꾸 붙어가지고, 자, 5명 선착순 진행을 하는 부분이고 하루에 7,333원 밖에 안 해요, 여러분들. 1개월 하면은 지금 30일 더 추가로 드리고 있는 부분, 그리고 2개월 하시면은 6개월, 60일을 더 드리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1%가 됐든 2%가 됐든 좀 아이고 깔끔한 거를 먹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더존비즈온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자, 결국에는 수익 나오잖아요.
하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에
더존비즈온, 자, 인증들 더존비즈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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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존비즈온. 자, 더존비즈온을 과거부터 8만원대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없어요. 그만큼 차트 뜯어보고 이렇게 저평가받고 있는 시장 포인트적인 부분을 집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저랑 실시간으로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010-8619-9991 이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단타도 쳐요. 당연히 단타를 치는데 우리가 여기서 포인트적으로 시장에서 놓고 보는 거는 대형주인데 저평가받고 있는 이런 종목들을 포트 구성을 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단타, 그리고 뭐 테마주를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수익이 나면은 원래 기존에 뭐 갖고 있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여기다가 비중을 더 실어가지고 우리는 크게 먹고 나올 거예요. 크게 들어가서 많이, 많이 들어가서 많이 먹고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신에 대형주 그리고 저평가 받고 있는 이런 종목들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뭐 단타 종목도 분명히 들어가는데 단타 종목을 어떤 걸 들어갔냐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텐데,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카카오게임즈를 우리는 58,900원의 단타로 매수를 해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결국에는 나오잖아요. 20% 이상의 수익 인증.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서도 뭐 15, 12%, 21%, 뭐 8%, 4% 뭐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항상 여러분들이 단타를 치더라도 뭐 이상하게 뭐 듣도 보지도 못한 그냥 뭐 이거랑 엮여서 간대 이런 것보다도 안정적으로 단타를 치는 게 여러분들 정신건강에 좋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단타를 쳐도 우리 좀 우아하게 쳐요, 여러분들. 뭐 자꾸 막 거지처럼 막 떨어진 거 주워 먹고 이런 것보다도 확실하게 뭐 세력들이 뭐 팔고 나가는 이런 종목들 막 단타 치지 마시고 확실한 거 좀 단타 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카카오 게임즈를 왜 어떤 포인트에서 잡았는지는 VIP 방에 계신 분들은 분명히 아실 거예요. 자, 이 위치에서 잡았던 부분 58,900원 이쪽 라인에서 잡았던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들 잡는 거는 VIP 방에서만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오시면은 같이 좀 재밌게, 아, 이런 기술적인 부분을 좀 체크를 해야 되는구나, 아, 뭐를 좀 봐야 되는구나, 어떤 거를 봐야 되는구나, 확실하게 우리가 1%가 됐든 2%가 됐든 좀 깔끔하게 먹고 나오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저만큼 깔끔하게 대형주로 먹고 나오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를 생각을 해보면은 없을걸요? 그냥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자꾸 막 잡주 이런 거 올라가는 거 빨리빨리 올라간다고 여러분들 능사는 아니에요. 결국에는 자산을, 여러분들 자산을 늘릴 수 있는 게 어떤 종목인지, 어떤 식의 투자를 해야 되는지, 테마주, 단타 이것만 쳐서는 여러분들 자산 절대 못 늘려요. 주변에 뭐 주식 오래 하신 분들 분명히 물어보세요. 단타 빨리빨리 회전시켜 가지고 돈 벌었냐? 벌었다는 사람 없어요. 뭐 100명 중에 뭐 한두 명 있을 순 있겠죠. 있을 순 있겠는데 주변에 물어보면은 100이면 100 단타로 빨리빨리 회전 돌려서 승부 보라고 말하는 사람은 거의 뭐 사짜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뭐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차트적으로 보면은 제가 과거부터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여기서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시간에 우리가 투자했다 생각하시고 그냥 묵묵하게 끌고 가세요. 뭐 가능하면은 뭐 갖고 있는 뭐 계좌 열지 마시고, 카카오 계좌 열지 마시고 그냥 시간에 투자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끌고 가시면 될 것 같고, 문제까지는 아니죠. 일단 뭐 11만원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최근에 추천을 해드렸다가 이쪽 라인에서 좀 반이라도 확정 수익을 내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결국에는 여기서 갖고 계신 분들은 금액으로 그냥 싸워야 돼요. 뭐 퍼센테이지 2%, 3, 뭐 100%, 150% 먹는 게 아니라 그냥 금액으로 때려잡아서 누를 수 있는, 여기 계신 분들은 뭐 당연히 퍼센테이지로 승부를 보시는 거고, 여기서 계신 분들은 금액으로 그냥 때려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눌리면은 이것도 다시 한번 또 반, 또 들어가고, 또 올라가면은 또 팔고, 또 내려오면은 또 반, 이런 식으로 그냥 금액으로 우리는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되는 위치고, 좀 끌고 계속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더 올라갈 거는 알아요. 더 올라갈 거를 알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만약에 이게 뭐 여기가 끝이다 라고 하면은 당연히 우리가 좀 반은 그냥 좀 더 빠지는 거 확인하면서 뭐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금액으로 승부를 보자라고 하는 거는 더 갈 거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카카오 자회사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시면은 뭐 카카오 엔터 같은 경우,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뭐 타파스, 그 다음에 레디시 인수를 통해서 북미 컨텐츠 시장 공략을 위해서 좀 본격적인 이제 거점을 좀 마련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자회사 엔터 쪽에서도 기대를 하는 부분, 그리고 커머스 같은 경우에는 여성 쇼핑몰 1위 업체였던 지그재그 인수를 통해서 국내 좀 시장 내 경쟁력을 굉장히 키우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제일 기대를 하는 거는 그래도 모빌리티 이쪽을 여기서 갖고 계신 분들 지금도 지겨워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시는데, 그래도 모빌리티 상장 때까지는 여러분들 끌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 모빌리티가 대리 운전 그리고 뭐 블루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뭐 주차, 퀵서비스, 펫택시, 사물이랑 사람의 이동을 포용하는 플랫폼으로 좀 성장 파이 자체를 굉장히 넓혀놨기 때문에 적자였다가 흑자로 돌아가는 이런 부분, 그리고 이 모빌리티 안에서도 세세하게 좀 사업 확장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여러분들 오히려 가치주에서 좀 성장주로 좀 생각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더 이때까지는 무조건적으로 끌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서는 금액 싸움이에요. 결국에는 수익금으로 승부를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눌렸을 때, 지금 뭐 반 아직 사시라고 저는 말씀을 안 드렸기 때문에 조금 더 눌렸을 때 그때 또 들어갈 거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뭐 라이벌 업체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제가 40만원 여러분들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오늘 금요일날 저가가 40만 7천원 올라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이건 그냥 편안하게 끌고 가셔도 돼요. 네이버파 뭐 카카오파 뭐가 중요해요. 그냥 우리는 그냥 편안하게 수익 내면은 장땡이니까 그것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뭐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뭐 추천주 분석에 앞서서 자, 선착순 5명 딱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회비 걱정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시는데, 회비 뭐 카카오게임즈로 뭐 30만원대 수익이 나오는 부분 충분히 여러분들 회비 다 뽑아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좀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6월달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뭐 인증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뭐 160만원, 그리고 여기서 인증 보면은 1400만원, 그리고 또 여기서 보면은 560만원, 여러분들 충분히 뽑아드릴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은 또 이게 자꾸 작게 보면 안 보일까봐 191만 7천원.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회비 걱정을 할 때가 아니다. 하루에도 뭐 7만 8천원, 그리고 여기서도 수익적인 부분 다 뽑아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믿고 같이 하시면은 분명히 자산은 늘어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제가 추천주 말씀을 드리면은 호전실업 같은 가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 얼마나 편해요. 14,500원에 매수하시라니까요. 또 결국에는 이거 가네, 지금 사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어리석은 분들 분명히 계시는데 이미 뭐 그거는 뭐 제 손을 떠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면 되실 것 같고, 14,500원에 매수를 하시고 지금 15,600원 여기서 금요일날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뭐 7% 이상의 수익이 나오잖아요. 이거는 뭐 이제 여러분들이 뭐 알아서 뭐 선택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포스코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좀 34만원에 제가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자, 포스코는 VIP 방에서 좀 정리를 하고 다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왜냐, 정리를 했던 부분 이게 안 가서 정리를 한 게 아니라 더 좋은 게 보이니까 그걸로 좀 가는 부분, 여기서도 결국에는 포스코 34만원 이하로 똑같이 샀어요. 여러분들 4%대 뭐 이렇게 수익적인 부분이 있는데 조금 더 메리트 있는 걸로 좀 변경을 할 거고, 오리온 같은 경우에도 11만 9천원에 여러분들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조금 탄력이 조금 지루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VIP 방도 월요일부터는 다른 식음료 종목을 들어갈 거니까 여러분들 뭐 오리온 지갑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오셔가지고 그거 연기금 매집이 장난이 아니던데 그거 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위닉스 우리가 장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22,900원 말씀드렸는데 뭐 그 전에 영상 보셨으면은 22,700원에도 여러분들 뭐 매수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22,900원 이하로만 천천히 모아간다. 비중 한 번에 실지 마시고 그냥 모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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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서 터트린다, 이런 느낌으로 가셔야 된다. 그냥 다 때려놓고 이거 좀만 빠지면 아씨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것보다 모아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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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린다, 이 느낌으로 여러분들 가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뭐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도 42만 5천원에 매수하시라고 했는데 뭐 수익적인 부분이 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이런 것들 편하잖아요. 편한 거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LG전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LG전자 16만원 이하, 16만원 이하, 16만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시고, 오히려 뭐 시장 조정이 나오거나 이게 좀 빠진다라고 하면은 부담 없이 사세요. 이런 종목은 빠져도 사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뭐 자꾸 막 뭐자 DBI? 아, 자꾸 이런 것들 자꾸 빠져서 막 사야지. 아이고 BDI 이런 것들 막 여기서 사놓고선 빠지니까 여기 또 샀다가 여기 살짝 반등 나오네, 좋다 했는데 또 빠지니까 또 사고, 그리고 계속해서 뭐 지금 뭐 순식간이죠, 여러분들. 이런 거 진짜 순식간이에요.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름 들어도 알만한 이런 회사들, 뭐 호전실업 같은 경우에는 뭐 뭐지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신데 안따르예요. 안따르 뭔지 아시잖아요. 헬스 용품, 여성 용품, 그리고 뭐 고려아연, 오리온, 위닉스, LG전자, 뭐 포스코 모르시는 분들 없잖아요. 지금 보면은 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저희 방에서 뭐 수익 인증 나오는 거를 좀 보여드리면은, 자, 여기서도 이렇게 뭐 인증적인 부분 보세요. 자, 후성은 워낙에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워낙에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후성, 그리고 삼성전기, 팬오션, DB하이텍, 뭐 포스코, 뭐 카카오 게임즈, 그 다음에 더존비즈온 이런 것들, 대형주 이런 것들 편안하게 먹자 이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좀 항상 여러분들 자꾸 막 잡주에 맞들리고 이러면은 빠져나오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좀 안정적인 종목을 선택을 하셔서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1%를 먹든 2%를 먹든 우리가 뭐 10%를 먹든 항상 안정적인 종목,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입에 묻히고 막 옷에 묻히고 이런 거 말고 1%를 <laughs> 먹더라도 제발요 여러분들 좀 고급진 거 먹자고요. 언제까지, 라면 얘기 너무 많이 나오는데 고급진 거 먹어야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 확실하게 배도 부르고 먹은 느낌이 나잖아요. 그런 것들로 여러분들 하셔야 된다라고. 결국에는 자산 늘리는 거는 어떤 종목, 어떤 식으로 우리가 좀 투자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생각을 좀 주말 동안 곰곰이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선착순 딱 5분만 진행을 할 거니까 010-8619-9991 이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